미래를 디자인하는 창의융합교육 선도대학 한성대학교. 안녕하세요. 미래를 디자인하는 창의융합교육 선도대학 한성대학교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한성대학교 입학전형 안내로 수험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와 팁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한성대학교 모집 단위 및 전공 트랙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성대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부 및 트랙은 다음과 같습니다. 크리에이티브 인문예술대학에는 크리에이티브 인문학부, 예술학부가 있으며 미래융합 사회과학대학에는 사회과학부, 디자인대학에는 아이씨티 디자인학부, 글로벌 패션 산업학부, 뷰티디자인 매니지먼트학과가 있습니다. 아이티 공과대학에는 컴퓨터공학부, 기계전자공학부, 산업시스템공학부가 있으며 창의융합대학에는 상상력 인재학부, 문학문화 콘텐츠학과, 에이아이 응용학과, 융합보안학과, 그리고 올해 신설된 미래 모빌리티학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래플러스 대학에는 융합행정학과, 호텔외식 경영학과, 뷰티디자인학과, 비즈니스 컨설팅학과, 아이씨티 융합디자인학과, 미래인재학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 미래플러스 대학은 수시모집에서 평생학습자 전형과 특성화 고교졸 재직자 전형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트랙별 소개 등 세부사항은 한성대학교 홈페이지 또는 트랙 가이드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성대학교의 경우 신입학 지원 시 학과를 선택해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학부 또는 단과대학을 모집 단위로 해 지원을 하고 이 학년 올라갈 때 트랙을 자유롭게 선택하게 됩니다. 국내 최초로 이천십칠 학년도부터 트랙제를 전면 도입했으며 모든 학생들이 본인의 진로와 적성에 맞춰 자유롭게 전공 트랙을 두 개 이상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크리에이티브 인문학부로 입학한 신입생의 경우 소속 학부에 속해 있는 트랙 중 하나인 영미언어정보 트랙을 일 트랙으로 선택하고 이 트랙은 소속 학부와 상관없이 아이티 공과대학에 속해 있는 빅데이터 트랙을 이 트랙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성대 신입생들은 일 학년 때 교양 수업을 수강하며 신입생 트랙 탐방 및 예비진로 학교 등을 통해 다양한 트랙 탐색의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본인이 앞으로 공부하고 싶은 분야에 대해서 보다 깊이 고민하고 탐색해 전공 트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학전형 주요 변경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생부 교과 전형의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생부 교과 교과원 전형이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 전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생부 교과 교과 이 전형이 폐지되었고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학생부 교과 지역 균형 전형이 신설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교과 우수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되었습니다. 주간 계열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경우 국어, 수학, 영어, 사회 또는 과학 한 과목 중 두 개 영역 합 칠 등급 이내이며 야간 계열의 경우 국어, 수학, 영어, 사회 또는 과학 한 과목 중 두 개 영역 합 팔 등급 이내입니다. 올해 변경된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서는 제이 외국어와 한문 영역을 응시한 경우 탐구 과목으로 대체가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설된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균형 전형의 경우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수시 모집에서 백팔십구 명을 선발할 예정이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지역균형 전형의 지원 자격은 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국내 정규 고등학교 졸업자 및 졸업 예정자로 고교별 학교장 추천 인원 제한은 없습니다. 또한 학교 생활기록부 성적이 다섯 개 학기 이상 있어야 하며 다섯 개 학기 모두 본교 반영 교과가 총 한 개 과목 이상 포함되어야 합니다. 또한 국어, 영어, 수학, 사회 또는 과학 교과 이수단위 팔십 단위 이상자에 한하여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로 올해 신설학과인 미래 모빌리티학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래 모빌리티학과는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신설된 학과로 수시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서 이십오 명, 정시 수능 전형 나군에서 십오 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미래 모빌리티 산업 수요에 부합하는 실무 중심의 융합형 창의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 첨단 학과로 전기차, 자율주행차, 유에이엠 등 미래 교통수단 중심의 융합형 교육과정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기계, 전기전자 제어, 아이티, 에이아이 등 분야별 지식을 모빌리티에 접목한 교육과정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실무형 인재 양성을 위해 산학협력 교육 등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 입학전형 주요 변경사항은 학생부 종합 한성 인재전형 선발 모집 단위 확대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다섯 개 모집 단위 선발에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일곱 개 모집 단위 선발로 확대되어 크리에이티브 인문학부, 사회과학부, 글로벌 패션 산업학부, 뷰티디자인 매니지먼트학과, 아이티 공과대학, 문학문화 콘텐츠학과, 에이아이 응용학과에서 한성 인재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추가된 모집 단위인 문학문화 콘텐츠학과의 경우 주간 다섯 명, 야간 여섯 명을 선발하며 에이아이 응용학과의 경우에는 주간 다섯 명, 야간 다섯 명을 선발합니다. 여섯 번째 입학전형 주요 변경사항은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항목 변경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의 경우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 여섯 개의 평가 항목으로 변경하여 평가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학업 역량은 학업 성취도 십오 점, 지적 탐구력 십오 점으로 평가 배점을 구성하여 평가합니다. 진로 역량은 지원 계열 관련 교과 성취도 이십 점, 계열 적합성 이십 점으로 구성되어 진로 역량이 세 가지 역량 중 가장 높은 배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역량은 리더십 및 협업과 소통 능력 이십 점, 나눔과 배려, 성실성과 규칙 준수 등의 항목을 십 점으로 구성하여 평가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입학 모집 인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원 내 입학 정원 천사백구십팔 명 중 수시 모집으로 구백칠십일 명, 육십사 점 팔 퍼센트를 선발하며 정시 모집으로 오백이십칠 명, 삼십오 점 이 퍼센트를 선발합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입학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로 선발하며 교과 우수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고 지역균형 전형과 특기자 뷰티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교과 우수 전형의 경우 이백구십칠 명을 선발하고 지역균형 전형은 백팔십구 명, 특기자 뷰티 전형은 네 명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의 경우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선발하며 자기소개서와 면접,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한성 인재전형 이백오십칠 명, 기회균형 고른기회전형 사십오 명, 농어촌 학생전형 오십사 명, 특성화고교 졸업자 전형으로 십구 명을 선발합니다. 실기 위주 전형의 경우 실기고사 팔십 퍼센트의 학생부 교과 이십 퍼센트로 선발하며 실기 우수자 전형 백이십팔 명, 기회균형 농어촌 학생 전형 네 명, 특성화고교 졸업자 전형으로 두 명을 선발합니다. 정시 모집의 경우 수능 위주 전형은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고 실기 위주 전형은 무용학과의 경우 실기고사 팔십 퍼센트에 수능 이십 퍼센트로 선발하고 회화과는 실기고사 육십 퍼센트에 수능 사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주요 전형 중 학생부 종합 한성 인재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한성 인재 전형은 주간 계열에서 백칠십일 명, 야간 계열에서 팔십육 명으로 총 이백오십칠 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한성 인재 전형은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 전형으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되지 않으며 별도의 면접고사도 없습니다. 지원 자격은 학교 생활기록부 성적이 삼 학년 일 학기를 포함하여 세 개 학기 이상 있는 국내 고등학교 졸업자 및 졸업 예정자 또는 관계 법령에 의하여 고등학교 졸업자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로 지원 고교 유형에 제한이 없으며 검정고시 출신자 등도 지원 가능합니다. 선발 모집 단위는 크리에이티브 인문학부, 사회과학부, 글로벌 패션 산업학부, 뷰티디자인 매니지먼트학과, 아이티 공과대학, 문학문화 콘텐츠학과, 에이아이 응용학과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한성 인재전형의 전형 방법은 서류평가로만 백 퍼센트 선발함으로 학교생활 기록부를 바탕으로 하는 서류 종합평가가 가장 중요한 평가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자료인 학교생활기록부를 통해 지원자의 고등학교 삼 년 동안의 학교생활 전반에 걸친 다양한 교과 및 비교과 영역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교과 영역에서는 과목별 석차 등급이나 성취도 수준뿐만 아니라 학년별 성적 추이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과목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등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교과 외 비교과 영역에서는 학교 생활에서의 다양한 활동을 얼마나 성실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했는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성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 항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학교생활 기록부를 토대로 세 개의 역량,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 여섯 개의 평가 항목에 따라 평가위원이 평가를 진행하게 됩니다. 학업 역량을 확인하는 평가 항목으로는 학업 성취도가 십오 점, 학업 태도 및 탐구력을 살펴보는 지적 탐구력이 십오 점의 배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진로 역량을 확인하는 평가 항목으로는 지원 계열 관련 교과 성취도가 이십 점, 계열 관련 교과 이수 노력 및 진로 탐색 활동과 경험을 살펴보는 계열 적합성이 이십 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역량을 확인하는 평가 항목으로는 리더십 및 협업과 소통 능력이 이십 점, 나눔과 배려, 성실성과 규칙 준수가 십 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학업 역량은 지원자가 지원한 학부에서 필요로 하는 기초 수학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또 얼마나 자기주도적으로 학업을 수행했는지 등을 살펴보게 됩니다. 학교 생활기록부에 기록된 학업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 및 내용을 통해 학업 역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성대학교의 경우 학부나 단과대학 단위로 지원을 해 트랙을 선택하는 교과과정을 운영하고 있어 지원자의 세부 전공과 관련된 적합도보다는 계열 관련 교과 성취도 및 계열 적합성을 통해 진로 역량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본인이 희망하고 있는 진로 및 적성 개발을 위해서 참여한 활동 및 그 활동을 통해 성장한 과정 등을 학교 생활기록부를 통해 확인합니다. 공동체 역량은 전반적인 학교 생활기록부의 교내 활동 내용이나 과정을 통해서 성품과 역량을 확인하여 지원자가 얼마나 훌륭한 인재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지를 평가하는 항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전형별 입시 결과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생부 종합 한성 인재전형의 입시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한성 인재전형 경쟁률을 살펴보면 가장 높은 경쟁률을 나타낸 모집 단위는 주간 및 야간 계열 모두 뷰티 디자인 매니지먼트 학과로 나타났습니다. 주간 계열 뷰티 디자인 매니지먼트 학과의 경우 다섯 명 선발에 삼백사십 명이 지원하여 육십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으며, 야간 계열 뷰티 디자인 매니지먼트 학과의 경우 세 명 선발에 육십이 명이 지원하여 이십 점 육칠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주간 계열에서 가장 경쟁률이 낮게 도출된 모집 단위는 아이티 공과대학으로 칠십 명 선발에 오백육십 명이 지원하여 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으며, 야간 계열에서는 사회과학부가 삼십 명 선발에 백육십일 명 지원으로 오 점 삼칠 대 일의 가장 낮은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생부 종합 한성 인재전형의 최종 등록자 교과 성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교생활기록부 내용을 바탕으로 평가 항목에 따라 정성적으로 평가하므로 제시된 최종 등록자의 교과 성적은 참고용으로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 종합평가 특성상 교과 성적 범위가 학생부 교과 전형에 비해 넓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간 계열의 경우 교과 평균 등급 삼 등급 내외 학생들이 최종 합격하였으며, 야간 계열의 경우 평균 사 등급 내외의 학생들이 최종 합격한 것으로 도출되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교과 성적만으로 평가하는 전형이 아니기 때문에 교과 성적이 전년도 합격자의 평균 이상이어도 불합격할 수 있고, 또한 평균이나 최저 이하여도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부 종합전형 전년도 입시 결과를 확인할 때 서류 종합평가가 더 중요하다는 점을 인지하고 교과 성적은 참고용으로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성대학교 야간학부 소개 및 한성대학교 찾아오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성대학교는 야간학부를 운영하고 있는 대학으로 야간학부 수업은 보통 저녁 여섯 시 이후에 진행됩니다. 단, 교차 수업이 가능한 과목을 선택해 수강 신청을 한 경우 주간 수업도 수강할 수 있어서 본인의 강의 시간표를 보다 유동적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한성대학교는 대부분의 학부 및 전공 과정에서 주간과 야간 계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 학부 수업도 주간 학부와 동일한 전공, 동일한 교육과정, 동일한 교수님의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졸업증명서 및 성적증명서 등에도 따로 야간 표시가 없습니다. 야간 학부에 대해 더 궁금하시면 한성대학교 유튜브 공식 채널에서 재학생이 들려주는 야간학부 이야기 영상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야간학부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한성대학교는 지하철 사 호선 한성대 입구역 또는 육 호선 창신역에서 내리셔서 도보 또는 마을버스를 이용하시면 쉽게 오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한성대 입구역 일 번 출구에서 학교로 출발하는 무료 셔틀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입시 관련 자세한 사항은 한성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거나 한성대학교 입학관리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한성대학교 입학전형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소통으로 여는 혁신, 혁신으로 여는 내일. 대한민국 교육혁신의 미래. 한성대학교는 여러분을 기다립니다.